영어 과목에 대해서 늘 고민이 많았습니다. 영어 성적이 합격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특히 일반 행정직렬의 경우에는 영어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으면 합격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영어 과목에서 당락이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자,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과목, 그리고 40점 과락이 가장 많은 과목은 바로 영어입니다. 자, 영어는 공부 방법과 공부 순서에 따라서 공부에 걸리는 시간과 효과가 엄청나게 차이 날 수 있는 과목인데요. 합격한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대다수의 학생들이 어휘가 가장 어려웠을 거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핵심은 바로 단어입니다. 단어 암기 샘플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자, derogate, 대로에 게이트, 개가 있다. 술 먹고서 뻗은 대로에 개가 있네. 사람을 개처럼 어떻게 한 거예요? 폄하한 거예요. 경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아유, 대로에 개 있네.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이렇게 암기하는 것입니다. 자, 해마학습법처럼 발음에서 떠오르는 연상을 통해서 그림으로 암기를 하고 상상으로 암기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뜻이잖아요. 강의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뜻으로 가져가려고 노력해야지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서 3배 빠르게 암기되고 10배 이상 오래 기억이 될까요? 자, 바로 해마학습법 때문인데요. 전 세계 암기왕 또는 국내의 어떠한 암기왕들도 모두 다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동안에 암기에 관한 많은 연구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그림 이미지로 기억했을 때 그 기억이 굉장히 오래 간다라는 것입니다.
8일 만에 공편토를 완강하고 공무원 최종 합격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신 경선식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경선식 선생님의 강의는 1년이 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합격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